반가 반가.
어?
로미쌤입니다.
뭐예요?
네? 로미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머리를 할 거예요.
로미쌤 머리예요?
아니요?
뭐야?
오늘은 저희 위드롬 디자이너 선생님의 머리를 할 거예요. 짜자잔! <laughs> 짠! 반가 반가!
왜 얼굴 왜 가려요?
어우, 우리 예슬쌤 머리를 제가 ombre 해줬었어요.
어?
강력하죠? 어우, 난리 난리. 내가 해줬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이쁘지만 제가 오늘 중간머리를 찍, 찍고, 아, 중간머리를 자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라주려고 합니다. 그죠? 네. 어, 여신이네. 어떡해. 여신에서 중간머리 여신으로 가봅시다. 고고씨. <laughs>
자기, 자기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창피해.
어, 저 이렇게 이렇게 찍을 건데 이렇게. 예슬쌤 왜 머리 잘라요?
왜요? 너무 길어요.
어.
옛날 생각.
로미쌤 오늘 어떻게 자를 건가요?
내 맘대로 자를 건데요.
음.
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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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
언, 언제부터 머리가 기름 머리였어요?
쭉이요.
요.
그럼 지금 뭐야?
평생도록.
네?
태어나서 처음 단발 자르는 건가요?
아니요. 단발 안 자를 건데요.
단발? 단발이요?
오늘 예슬쌤이 태어나서 머리를 처음 자른대요.
중간 머리를
지금 머리 자르고 있는데 소감이 어때요?
잘라 잘라.
좋아요.
뭐 좋, 뭐지?
시원해.
어, ombre가 너무 이쁘게 돼 있다.
옴, ombre 누가 했나요?
Ombre 스타일, 로미쌤 스타일. 로미쌤 ombre. 부레 부레 ombre.
예슬쌤 취미가 뭐예요?
머리 해주기.
뭐요?
뭐야?
머리 해주기?
로미쌤 취미가 뭐예요?
취미는 그냥 옷 사는 거예요.
쇼핑.
무, 무슨 소리죠? 무슨 소리예요? 입에서 나는 소리인가요?
아, 나 원래 몰랐어? 나 저 원래 효과음 있어요. 고객님들 머리 할 때 컷컷컷 해요.
일산 때, 일산에 있을 때 같이 일했었어요. 예슬쌤은.
좋았나요?
네? 응. 좋았죠. 그럼 안 좋나요?
음, 네.
와우, 와우, 난리 난리.
어, 벌써 다 잘랐네요?
와우, 예, 잘랐습니다. 완전 오늘은 매직기로 드라이를 할 거예요.
와우.
매직기는 그 처리, 그 처리 잘해야 돼요.
로미쌤, 드라이 하는 거 나중에 가르쳐 주세요.
네. 어, 어떡해요?
음, 나한테.
미안해. 어우, 완성되었어요. 한번 볼까요? 예. 야, 오. 와우. 오, 이쁘다. 장난 없어. 장난 없는 거야. 난리 난리. 장난이 없어요. 어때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어, 얼굴이 굉장히 작아 보인다. 어머머. 짱짱짱. 와우. 예. 어. 예쁘다. 오늘은 제가 우리 예슬쌤의 머리를 해드렸어요. 너무 예쁘다. 한번 돌아볼까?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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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짧아졌지만 그래도 예쁘네. <laughs> 안녕. 바이바이.